네, 박준연 대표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그래도 괜찮은데 밤사이 눈이 잠깐 왔고요. 내일부터 많이 추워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단단히 또 동파에 준비하시고 또 추위에 대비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경제성장률 뭐 작년에 비해서 한 두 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작년 대비니까 일 점 팔 퍼센트, 뭐 한 이 퍼센트 정도 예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작년에 뭐 일 퍼센트가 채 안 됐으니까 뭐 그렇게 높은 성장률이라 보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내수 회복은 생각보다 빨리 회복이 안 되고 있는데 지방선거 전후로 조금 조금씩 따뜻한 온기들이 전해지지 않을까라는 기대는 조금 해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서울의 집값은 사십구 주 연속 상승하고 있다라는, 이게 좋은 소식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주택 같은 경우는 지방, 또 수도권, 거기에 서울도 외곽 지역은 그렇게 높은 상승률을 기록을 안 했는데 강남 삼 구죠? 강남 삼 구, 뭐 마용성, 뭐 이런 지역들은 뭐 기본적인 성장세라고 할까요? 상승률 이상의 상승을 해서 격차가 좀 심해지고 있다. 양극화 현상은 뭐 이제는 당연하게 받아들여야 되는 시대적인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십구 주 연속 상승했다고 하는데 서울 이십오 개 자치구를 놓고 보면 한 반은 상승하고 반은 하락하는 이 기형적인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 것도 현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좀 보실 필요가 있는 것 같고, 최근에 일부 언론들은 뭐 노도강까지도 매매가 이렇게 되고 있다, 온기가 전해지고 있다라고 하는데 글쎄요, 이게 지금 잘 하고 계시는 투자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좋은 투자 방향은 아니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일월 들어서 작년에 이제 공약했던 주택공급추진본부라고 해서 국토부의 주택 관련한 공급 정책을 총괄하는 부서가 생겼어요. 지금까지 왜 안 만들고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국민들 위해서 주택 관련한 모든 대책을 총괄하는 부서가 생겨서 좀 체계적이고 계획적인 공급 대책을 마련하겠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김용범 정책실장, 청와대에서 막강한 어떤 의사결정 권한을 갖고 계신 분이 드디어 조금 조금씩 이 밑밥을 <laughs> 깔기 시작하신 것 같아요. 예. 뭐 항상 말씀드리죠. 뭐 보유세도 그렇고 재산세나 뭐 이런 그 종합부동산세, 거기에 장특공제까지 비례세, 누진세 얘기도 하셨고, 장특공제 같은 경우는 비례세율, 얘기도 잠깐 하시면서 장특공제에 대한 세제 개편안도 언뜻 내비치셨어요. 이거는 시작에 불과하다. 하지만 지방선거 끝날 때까지는 설왕설래로 진행될 겁니다. 이미 시작은 한 걸로 저는 인지를 했어요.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 장특공제 부분은 이 얘기가 나가고 나서 기사화되고 나서 많은 언론들이 화들짝 놀래고 있습니다. 왜? 똘똘한 한 채 현상 드디어 단속에 들었다. 뭐 똘똘한 한 채 현상에 대한 대책이 나왔다. 뭐 이런 여러 가지 방향을 하면서 고가주택입니다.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서울 시내 이십억 이상, 삼십억, 특히 고가일수록 이거는 타격이 커요. 장특공제 누차 말씀드렸죠. 유월 이십칠일 제 영상을 한번 보시면 됩니다. 그 영상에 보면 장특공제뿐만 아니고 대출 규제죠. 고가 전세에 대해서 디에스알, 스트레스 디에스알이죠. 디에스알 규제를 강화하겠다. 뭐 추가로 나올 수 있다. 이런 얘기 또 나오고 있어요. 경제는 식고 서울은 끌었, 뭐 끓는다라고 해서 부동산이 서울은 계속 오르고 있다라고 하는데, 글쎄요. 제가 말씀드렸죠. 장특공제 하나만으로도 고가 주택은 상당히 타격이 많습니다. 물론 보유세, 재산세죠. 재산세 부분에서 비례세, 누진세를 적용하면 들고 계신 분들, 특히 경제적인 능력이 부족하신 분들, 집만 있으신 분들 있잖아요. 소득은 없고 이런 분들은 부담이 많이 되실 거고, 장특공제는 고가 주택에는 아주 큰 타격을 입힐 수 있다. 뭐 타격이라고 표현하면 좀 그러네요. 그 영향을 좀 미칠 수 있다. 예를 들면 지금 한 오십억 이상 오른 고가 주택들 있죠. 뭐 압구정 현대가 대표적일 것 같고, 뭐 삼십억, 오십억 이상 오른 고가 주택들은 긴장을 좀 하셔야 되는 타이밍이에요. 섣불리 여러분들이 예단하셔서 나는 버틸 거야 라고 하시면 아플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도 충분히 예상을 하시면서 미리미리 한 번쯤은 짚어보는, 또 계산해보고 대응을 하실 준비를 좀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팔십 퍼센트에서 예를 들면 상업용 부동산처럼 삼십 퍼센트 줄어들면 백억 오르신 분들은 팔십억 공제받는 게 삼십억으로 줄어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십억이 한 번에 날아가는 건 아니지만 반 이상은 날아갑니다. 이삼십억이 한순간에 없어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도 꼼꼼히 이렇게 보시고, 정말 장특공제는 무서운 놈입니다. 특히 고가주택, 똘똘한 한 채에는 무서운 놈이 오고 있다라는 생각을 좀 하셔서 꼭 좀 준비를 하셨으면 합니다. 네, 그래서 전세 관련한 디에스알 규제도 계속 이루어질 겁니다. 정부의 정책 방향을 흔들기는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저는 하고 있어요. 전세가 상승, 뭐 매물 잠김, 이런 것들 때문에 뭐 월세화도 가속화된다라고 하는데, 저는 월세가 전세로 전환되는 시대적인 어떤 과정에 들어와 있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단지 일부 언론에서 일부 지역의 전세가, 전세가가 오르고 매물 잠김이 심화돼서 뭐 내년에 올해 뭐 큰일 날 것처럼 얘기하는데, 글쎄요, 큰일 날까요? 그걸 정부가 모를까요? 예, 정치하는 사람들 뭐 다 알고 있습니다. 그걸 잘 활용할 뿐입니다. 실제로 공급 대책이 예상보다는 강력하게 또 많은 공급 대책이 나올 것 같다. 그래서 당초 예상했던 것보다는 계속 조금 뒤로 가고 있다. 일월 말 이월 초 얘기로 하더라고요. 뭐 용산에도 공급이 좀 더 많아질 것 같고 나머지 공급 대책들도 계속 추가되고 있다라는 뉘앙스로 얘기하셨어요. 당초 공급 대책이 뭐 십이월 달에도 나온다고 계속 언론들 이렇게 이제 밑밥을 좀 깔았는데 일월 달에도 나오기 쉽지 않은 것 같고, 또 굳이 요즘같이 시장 상황에서 뭐 정부 입장에서는 급할 건 없을 것 같습니다. 괜히 추석 명절 설이죠. 괜히 그 설 명절 전후에 또 애매한 정책이 나와서 또 밥, 이 밥상머리에서 우리 추석 명절 밥상에서 또 이렇게 안주거리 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정부도 뭐 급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좀 더 강한 거를 보여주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월 말 이월 초라고 하는데 조금 더 늦어질 수는 있을 것 같고, 지난주에 뭐 금리 인상은 동결할 걸 예상은 했는데 한국은행 총재께서 올해 금리 인하 기조에 대해서 공식적인 언급이 없으면서 이번 주죠. 오늘부터 지금 주담대 금리가 오르고 있다. 왜 금리가 인상할 수도 있다. 뭐 인상될 수도 있다. 이런 걱정이 시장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담대 금리가 실질적으로 삼 퍼센트짜리 찾기가 힘들어졌다. 그래서 대부분 사 퍼센트대 주담대 대출이 나오고 있다라는 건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주택담보대출은 말씀드렸죠. 내려가긴 쉽지 않습니다. 앞으로는 더 그렇습니다. 그 자본 규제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예, 위험 가중치가 높아지면서 계속 금리는 상향할 수 있는 어떤 조건이라고 하면 조건이죠. 어떤 그 흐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꼭 참고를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부분도 좀 참고하시고, 주간 브리핑을 드리면서 많은 얘기들 드리는데 혹시나 궁금하신 내용들이 있으면 댓글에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또 유튜브를 제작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